늦었어.
해보자, 빨리. 짧게 하자.
그 노트랑 펜 어딨어? 지금 촬영 중이야?
어.
처음부터 다시야?
형은 어떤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?
진짜 너무 별로다.
알았어.
일단 오늘 날짜가 이런 거 콘텐츠 할 때마다 그런 날짜에 딱 떠러럭 하고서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
음, 좋네. 좋네. 그런 아이디어도 많이 말해봐.
회의 중.
음,
그렇다면 만약에 한 달에는 이름을 뭐로 하면 좋을 것 같아?
음.
나는
나는 진짜 형 인스타랑 동일하게 갔으면 좋겠어. 그래야지 통일성도 있고, 뭔가
하루를 시작하는 감사의 기도?
그런 것도 좋지. 하루 감사의 기도 어때?
응?
하루 감사의 기도 브이로그.
근데 그렇게 연결을 짓는 게 나을 것 같아?
어, 통일성이 있으니까 연결, 인스타하고 유튜브를 연결, 연동이 가능하잖아.
난 사실 무슨 생각이냐면은 청년을 좀 생각하고 싶었어.
음,
그래서 메인 말씀도 시편 119편 9절인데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.
그래서,
이걸 메인으로 하고 싶어.
아, 이 말씀을, 좋네.
그래가지고 채널명을 청년의 때로 알지 생각도 해갖고 내가 이 청년의 삶을 살면서 어떻게 믿음을 지켜나가는지를 보여주고 싶은 거지.
음,
계속 넘어지는 청년이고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청년이지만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려고 하는 그 고군분투한 삶을 담고 싶은 거지.
음, 음,
너희도 할 수 있다. 안 그래? 지금
음,
내 청년의 그 삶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.
음,
청년의 삶을 보여주는 일상이고, 내가 아까 말했듯이 일어나고 회사를 출근하고 이런 모든 상황들이 청년의 하루의 삶인 거잖아.
음, 음.
아니면 그 생각도 했었어. 저 평신도에서.
평신도의 삶?
근데 너무 이건 딱딱하고, 이건 너무 좀 딱딱하고.
아, 진짜. 청년 때도 괜찮은 것 같은데.
청년의 때 아니면 청년의 기도? 청년의 감사?
청년의 감사 좋다.
청년의 감사?
어, 뭔가 딱 들어온다.
오, 이거 줘. 찍어줘.
해봐.
좋아. 청년의 감사. 확정?
어, 좋다.
오케이. 우리 타이틀은 청년의 감사다.
음.
오케이.